안녕하세요. 화승알앤에이 통합기술본부에서 해석을 담당하고 있는 김윤규 책임이라고 합니다. 예, 지금 저희 화승알앤에이 내부에는 지금 이제 호스류를 만드는 팀과 그 다음에 실링류를 만드는 팀이 나눠져 있습니다. 그쪽에서 이제 저는 이제 호스류 쪽으로 해서 해석을 담당을 하고 있고요. 사실 그전에는 유동 해석만 하다 보니까 구조 해석 쪽은 전혀 몰랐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이제 저희 쪽에서 필요한 해석들에 관련한 프로그램 모듈이나 이런 것도 같이 개발해서 사용을 하면서 또 많은 도움을 받았었고요. 사용을 하고 있었지만은 그때 당시까지는 이제 해석과 실무가 그렇게 많이 융합됐다는 생각보다는 해석은 해석이고 실무는 실무다는 느낌이었는데, 엔에프엑스를 좀 더 활용하는 방안을 찾아가면서 해석에서 연계된 설계 그리고 그에 따른 결과가 나올 수 있도록 좀 구성이 된 것 같습니다. 바로 한글로 된 자료를 확인할 수도 있고, 엠티에스에서 보면은 다양하게 해석 관련한 결과라든가 아니면 이론에 관해서도 정리된 것들이 되게 많습니다. 브레이크 호스가 이제 단순하게 보면은 고무 호스처럼 그냥 하나의 뭉텅이로 생긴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다층으로 구성이 돼 있고 내부의 물성들도 제각각 들어가게 됩니다. 그런 것들을 편하게 적용할 수 있는 방법하고 저희가 실험을 해서 얻었던 물성을 해석해서 사용할 수 있는 방법들에 대해서 이제 마이다스 아이티 쪽에 많은 문의를 드렸고요. 이제 양사 간의 협업을 통해 가지고 필요한 모듈들을 개발을 했습니다. 지금 현재는 현대자동차라든가 뭐 아니면은 이런 쪽에 요구하는 해석들에 대해서 바로바로 대응할 수 있도록 이제 구성이 되고 지금도 계속해서 사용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엔에프엑스는 예, 저희 쪽에서 소위 말하는 일상 해석에 관련한 구조 해석들은 모두 엔에프엑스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자동차 제동 시스템 쪽에 들어가는 호스들 중에서 이제 브레이크 호스하고 진공 호스가 있습니다. 그런 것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마이다스 엔에프엑스를 사용하게끔, 거의 무조건 사용하게끔 구성이 됐다고 보셔도 되고요. 일단은 구조 해석을 처음 접하신다고 하면은 한 번쯤은 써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많은 프로그램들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결과가 상이하다거나 그런 건 없는 거를 제가 사용을 하면서 확인을 했습니다. 근데 그런 프로그램들하고 비교했을 때 접근성 부분에 있어서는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원하는 결과를 좀 더 빨리 얻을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처음 만약에 시작을 하신다면은 한 번쯤은 추천을 드리는 프로그램이라고 봅니다. 지금 제가 일하는 지역은 양산입니다. 부산 바로 옆, 바로 옆인 부산에 사무소가 있다 보니까 이제 급하게 연락을 드렸을 때도 뭐 바쁘시더라도 그날 안에 어떻게 답변을 주시려고 노력을 하시고 하시다 보니까 대단히 크게 도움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원격으로 지원을 해주신다거나 진짜 가까운 데 계시니까 뭐 진짜 안 된다거나 급하다거나 할 경우 직접 와서까지 봐주시고 하니까 진짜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나침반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게 어 뭔가 길이든 산이든 들이든 어디선가 내가 나갈 방향을 찾는다고 했을 때 엔에프엑스를 통해서 얻었던 게 방향성이었거든요. 그런 식으로 이제 해석을 하는 데 있어 가지고 하나의 방향성을 찾는 이제 나침반, 나침반 같은 그런 프로그램이라고 봅니다.